이렇게 된 게 얼마큼 오래된 것일까? 위대한 대사슬, 위대한 연결이 끊어진 게 언제부터인가? 복제인간을 만들고 의식을 바꾸는 실험에 자원을 했던 사람들인 것 같군요. 근데 실험을 하자마자 상당한 양의 기억을 잃게 되었군요. 그래서 심지어 자기들이 의식을 전환했는지조차 알 수가 없게 되었었군요. 그래서 스와퍼, 이 기계를 쓰는 테스트 실험은 모두 금지가 되었었나 보군요. 기억을 잃는다라. 근데 우리 주인공은 지금 열심히 쓰고 있는데. 크, 미안. 명복을 빈다. 클로나. 아, 머리가 안 돌아간다. 사고가 정지된 느낌이야. 다시 정신을 차려보자. 정신 차려! 두뇌가 완전 마비된 느낌이냐 이거. <laughs> 미치겠다 정말. 분석! 이럴 때 분석을 해야 돼. 분석. 자, 점프가 얼마나 되지? 여기서 이렇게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다. 설마 그렇게 하는 건가? 아, 점프. 아! 점프! 각도, 가가 나와라. 가가! 아우! 각이 안 나와. 뒤로 가면서 점프! 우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나은 상황이야. 됐어! 됐다, 됐다, 됐다! 각도 나왔어! 됐지? 그럼 먹으면 돼. 와. 인간들이 우리를 그러니까 물질 세계의 일환으로만 믿는다라고 하고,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은 그게 아닐 것이다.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것이다. 뭐 이렇게 믿는다는 거죠. 근데 둘의 논쟁은 끝나지가 않는다, 절대. 그렇죠. 앞으로도 영원히 안 끝날 겁니다. 철학에서 이 관념론과 유물론의 대립과 비슷하죠. 움직일 수도 없는데 의식이 있으면 되게 심심하겠다. 의식이 되게 오히려 저주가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여기에 있는 그 돌들, 와처 종족은 수백만 년 전부터 있어 온 것 같다. 그러니 고도의 지성을 발전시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들은 세상에 대해 우리만큼이나 조금밖에 모른다. 아니, 이 와처라는 이 돌들도 세상에 대해서 그렇게 조금밖에 모른단 말이야. 크, 우주의 신비란. 아, 그러고 보니 여기는 또 퍼즐이네. 지금 두뇌가 마비됐나봐요. 아, 까다롭다, 까다롭다. 하, 모르겠는데. 여기서 의식을 갖고 있는 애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저쪽으로 복제인간을 만들려면 이게 진짜 어렵네. 어떻게든 의식을 갖고 있는 애가 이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진짜 까다롭구만. 아, 여기로 만든다고 해도 의식 전환 빔을 발사를 못하는데 여기서 빔이 닿긴 닿는구나. 저 밑에 하나만 적게 복제인간을 만들면서 저렇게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모험러님 정신줄을 놓지 마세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두뇌 정지다, 두뇌 정지. 되게 어렵네. 거리를 벌리지를 못하겠네. 또 너무 고생하면 성취감도 없더라고요. 그냥 풀어도 그런가 보다, 그냥 이렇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사실 잘 못합니다, 게임을. 아무튼 그 점은 참 죄송합니다. 시청자들이 참는데도 한도가 있지. <laughs> 그게 어디까지는 이제 애교로 받아들여지는데 어느 시점을 넘어가면은 욕이 나오기 시작하는. <laughs> 여기에만 1시간 반 동안 있었군요. 아, 이거였다니 라는 결과 일어나요. 글쎄, 모르겠네요. <laughs> 아, 이거였다니. 어디서 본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아마 어디서 본 장면이실 겁니다. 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내보내기 참 민망한 수준이죠. 오디오북도 아니고 어떻게 요약한 게 됐지? 와처에 대한 여러 연구와 의문점들을 적어놓았군요. 얘네들이 움직이지도 않으면서 이 물질 세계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할까에 대해서. 아, 네, 풀었습니다. 하다 보니. <laughs> 두 클론을 밑에다 두고 오는 거군요. 그냥 죽으라고 있는 건가? 클론 두 개를 여기다가 놓고 와야 된다는 게 압박이군. 다른 방법이 없겠지. 클론을 자살시켜가면서 하란 얘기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밑에 와서 소환을 또 하자. 하나 떨어뜨려. 그 다음에 점프해. 여기서 끝에 하나를 소환해. 그 다음에 됐다. 아이고. 하지만 됐으니까 상관없어. 자, 그러면 또 다음 레벨로 가보자. 아, 그래. 둘이 동시에 할 수도 있어. 점프해서 이쪽으로 오면 얘를 여기서 빔을 쏴줄 수가 있겠지? 그래, 좋아. 그러면 먹으면 돼. 이거는 진짜로 쉬웠다. 이제 너희들의 ABC를 알았다. 그러니 우리를 풀어다오. 나를 풀어다오. ABCD. 이제 인간의 알파벳 체계까지 익혔군. 오, 다시 우주 유형이군요. 저쪽까지 가는 게 관건이군요. 그러면 여기서 그 무중력 상태. 느낌 좋다. 저 거대한 행성이 주는 압도적인 느낌도 좋고, 이 뭐랄까, 이 버려진 행성의 느낌도 좋고, 그곳을 홀로 유영하고 있는 우리 주인공. 그러고 보니까 와처들이 지금 우리 주인공이 여기서 활약하고 있는 것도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걔네들 의식을 갖고 있으니까. 헤드 와처라는 게 있었어. 아, 그래, 맞아. 비석이 인간들이 우리의 헤드를 찾는다 라고 했는데 그거를 약간 터무니없어 했던 것 같아요. 얘네들은, 인간은 제일 먼저 발견한 커다란 암석을 헤드 와처라고 생각했나 보군요. 와처들의 우두머리. 아, 와처들을 우리가 과소평가했다. 와처들이 뭔가 인간들에게 반격을 꾀한 것 같아. 손도 없고 발도 없지만. 그래서 위기가 닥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애들이 다 망한 거겠지? 와처들이 고도의 지능으로 뭔가 얘네들이 몰락할 수밖에 없게 뭔가를 한 것 같다. 뭔가 와처들이 스와퍼 만들기 위해서 인간과 의식을 바꿔서 엉망으로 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요. 그거는 설령 그게 이 게임이 뭐 봐야 알겠지만 게임이 그 스토리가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거의 뭐 작가들을 깜짝 놀랍게 할 만한 스토리인 것 같아요. 심지어 정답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여튼 놀라운 통찰력이셨습니다. 와처는 끝날 수 없다. 와처는 언제나 존재한다. 생명의 연결, 의식의 연결에 disconnect, 끊기는 것만 있을 뿐이지 와처의 종말은 있을 수가 없다. 그게 와처라 이름 붙인 게 참 절묘하다. 이게 주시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불교 철학이나 아니면 뭐 그런 쪽에서는 우리 의식을 주시자라고 하거든요. 바로 뭐 주인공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미 그런 양자역학적 세계관 혹은 불교적 세계관에서는 의식이라는 게 단순히 뇌 조합이 아니잖아요. 뇌 기능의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뇌 기능을 관장도 좀 표현이 그래. 기능이라기보다는 지켜보는 자거든요. 지켜보는 자. 관이라고 하죠. 관. 보는 자거든. 의식이라는 건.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한다. 그게 바로 의식인데 와처라 이름 붙인 것도 아주 절묘해요. 의식은 끝날 수가 없다는 거지. 왜냐면 편재하니까. 그러니까 늘 존재하는 거지. 다만 의식에서 끊기는 건 있을 수 있지. 늘 존재하는 거지. 장은, 필드는 체인 속에 늘 있는 거죠.
의식의 연쇄, 의식의 고리, 의식의 고리 속에 늘 있는 거지. 그 그물망 속에. 혹은 인드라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체인이라는 거는 인드라망. 역겁의 세월 동안. 심지어 세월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조차도 맞지가 않는. 왜냐면 늘 존재였길래. 늘 언제나. 파괴란 무엇일까? 그거는 존재가 변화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인간들이 지금 와처 입장에서 인간들이 뭔가 소멸, 파괴 이런 개념을 쓰니까 이 와처가 오히려 의문을 표현한 거죠. 왜냐면 진정한 소멸, 파괴는 없다라고 보는 거니까. 우리 물질이란 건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옮겨갈 뿐이잖아요. 그것이 뭐 기체가 될 수도 있고, 뭐 고체가 될 수 있고, 뭐 열로 전환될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늘 에너지는 동일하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파괴는 없는 거지. 그냥 계속 어떤 특정 상태에서 특정 상태로의 변화만 있는 거죠.
You're here. Good. This is the first Watcher we ever discovered, the head. It sorts, filters, and distributes the thoughts of every Watcher in broadcast range. It also killed the crew. They're like every other living being in that respect. You corner them, and the defense mechanisms kick in. Very effective. Something in the air. We probably have a few hours to live. Unfortunately, these things are practically indestructible. There's no time to jettison them all and nowhere to run. You're going to have to engage it with a swapper device and take control. Once the Watcher mind is in your body, it'll be harmless. Once you're in there, just try to keep it together until I can come and pull you out. I'd wish you luck, but honestly, it should be straightforward enough. Get away from that thing. That isn't going to work. There's only one way to do this, and it's mine.
두뇌 연구의 윤리. 지금 두 과학자가 논쟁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 예전에 로그에 나온 바에 의하면 이 스와퍼 device로 테스트한 게 금지됐었죠. 왜냐면 스와퍼 device로 실험자를 테스트해봤더니 그 실험자의 기억이 다 지워지는 부작용이 나타나서 다 금지됐는데, 지금 여기 논쟁하고 있는 한 과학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험을 진행했네요. 그러니까 그 실험 대상이 되는 것에 불만을 갖지 않는 사람들을 따로 모집해서 우리는 안전한가? 인간들의 마음이 또 바뀌었을까? 혹은 인간들이 또 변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집에 갈 수 있는가? 얘네들도 고향이 따로 여기가 고향 아니야? 아, 고향인 발굴지에서 캐내져 왔기 때문에 고향은 아닌 거가 되겠군.
Well, I had hoped to reason with you, but trusting others to see sense is how we ended up like this.
와우.
No, I won't ask you to examine the evidence and pick a side, only that you act in your own self-interest. I am going to land this station on the planet below. Unless you detach the solar panels first, Theseus will be destroyed.
아직도 이해하지 못했는가? 믿을 수가 없군.
Now, you're looking for 3 solar maintenance modules. There should be one for each of the major control installations. I'm headed back to command. Have the panels detached by the time I get there.
아, 여기 66개를 모아야 돼? 무려?
We took the Watchers from their home. We pushed them. They fought back. Return them to the planet. End the fight. Oh, hell, you don't know the first thing about that device she's brandishing so nonchalantly. Why am I even bothering?
하나일 때를 기억나게 한다. 그 대사슬이 끊겼나봐. 대사슬에서 벗어나 있나봐. 모두가 의식 속에 어떤 특정 의식의 하나로 연결되어 있던 그때.
You've not explained a damn thing.
뭐 사람들이 영혼이 뭐 화학적 작용에 불과한 거라고 하면 기분이 나빠하는데 사실 그냥 마치 컴퓨터가 돌아가듯이 그런 거라는 입장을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와처라는 존재를 보면 그렇지가 않은 거니까 우리 약간 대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런 대사를 또 넣어준 것 같고. 하, 어떻게 하는 걸까? 그래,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와, 한꺼번에 많이 생겼다.
Have you seen anyone else on board the station? No, I'm not sure either. Immaterial. You should be in a position to detach the first panel now. I shouldn't need to harry you. I'm sure you're as eager to see your rescue team as I am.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